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티비 뉴스입니다. 먼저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부산시가 아시아를 대표하는 대규모 공연예술 마켓을 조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문화관광정책의 새판짜기에 나섰습니다. 교사들은 가르칠 수 있는 권리를 보장받기 위한 선행 조건으로 학교 내 훈육에 예외를 두는 등 아동학대처벌법 개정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남구가 부산에서 처음으로 시니어 합창단을 창단했습니다. 창단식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낙동강을 횡단해 안정적인 수돗물을 공급하는 국내 최장 쉴드 공법의 하저터널이 준공됐습니다. 부산시가 아시아를 대표하는 대규모 공연예술 마켓을 조성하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문화관광 정책의 새판짜기로 공연시장 활성화에 나섰습니다. 김윤정 기자입니다.
박형준 부산시장 주재로 부산 미래혁신회의가 열렸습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공연예술 유통 활성화를 위한 삼 대 중점 과제를 제시했습니다. 대규모 공연예술 마켓 조성과 공연시장 수요 공급 기능 강화, 그리고 공연 유통 촉진 등입니다. 지역 공연예술 생태계 자생력을 강화해 이를 바탕으로 세계 공연 유통시장으로 진출하겠다는 비전입니다.
오페라하우스도 생기고 뭐, 아, 그 국제 콘서트홀도 생기고 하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문제는 그것과 예술 생산 분야를 어떻게 이, 그 활성화하고 그 수준을 높이고 또 그쪽의 생태계를 에, 제대로 조성할 건가 하는 문제가 함께 맞물려 들어가야 되는.
특히 시는 제주 해비치 아트 페스티벌이란 이름으로 제주에서만 열여섯 차례 개최해왔던 국내 최대 공연예술 축제를 내년에는 부산에 유치해서 부산 K아트 페스티벌이란 이름으로 새 출발한다고 밝혔습니다. 참석한 전문가들은 온라인 아카이브 시스템 구축 등 다양한 의견을 제안했습니다.
현재 참여하고 시장의 생태계를 여는 것의 시작은 어, 부산시에서 시작하지만 어, 지역은 탈피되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부산시가 아니라 한국 시장이어야 되고 전 세계 글로벌을 위한 시장의 첫 어, 출발점이기 때문에 지역은 탈피되어야 된다는 관점에서.
부산시는 지역 공연예술 생태계가 창작과 유통, 성장의 선순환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문화관광정책의 새판짜기에 돌입했습니다. 비티비 뉴스 김윤정입니다.
학생이 수업을 방해하고 심지어 교사를 폭행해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교사들. 교육부는 구월부터 교사가 수업 방해 학생을 내보내거나 거부 시 가정학습을 하게 할 수 있도록 하는 등의 내용을 시행합니다. 교사들은 가르칠 수 있는 권리를 보장받기 위한 선행 조건으로 학교 내 훈육에 예외를 두는 등 아동학대 처벌법 개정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박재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옳은 것을 가르치는데 대단한 용기를 내어야 하는 이 상황이 정상입니까? 교사에게 마음 놓고 소신 있게 바른 것을 가르칠 권리를 보장해 주십시오.
최근 서울의 한 초등학교 교사가 제자로부터 폭행을 당하는가 하면 학부모의 악성 민원에 시달리다가 사망하는 일까지 잇따라 발생했습니다. 부산에서도 뒤늦게 비슷한 사건들이 하나둘 드러나면서 충격을 주고 있는데요. 하지만 현재 드러난 것은 빙산의 일각이라는 현장의 목소리가 나옵니다. 한국교원단체 총연합회에서 조사한 결과입니다. 지난 칠월 이십오일부터 구일간 조사한 결과 폭행, 폭언, 욕설은 물론 아동학대 신고 협박과 악성 민원 제기로 교권을 침해한 사례가 가장 많았습니다. 갈수록 교권 침해 사례는 늘고 명예훼손, 폭력 협박 등 그 피해 양상도 다양해지는 현실. 교권 침해 실태는 보고도 믿기 힘든 수준입니다.
부산에서도 교권 침해 사안이 여러 건이 발생했었는데 대표적으로는 북구의 초등학교에서 발생했었던 학생에 의한 교사 폭행 사건이 대표적으로 있었습니다. 그 해당 학생이 학기 초부터 약간 그런 조짐이 좀 있었고 이 경우는 굉장히 많이 이슈화 되다 보니까 교육청에서 이제 직권적으로 결정을 내리게 되어서 그나마 다행인데 그렇지 못하고 그냥 그 피해, 그 학생을 계속해서 마주해야 하는 선생님들이 대부분인 게 굉장히 안타까운 현실이죠.
현재 학교에서는 교사가 교육활동을 침해당했을 경우 교권보호위원회라는 기구를 두어 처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교사를 보호할 유일한 장치임에도 실질적인 문제 해결에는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교권 침해 사안에 대해 적극적으로 나서야 할 학교 관리자들이 소극적으로 대처하는 경향이 있는 데다 학생 학부모들이 보복성으로 교사를 아동학대로 고소하는 경우가 많은 겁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교사들은 아동학대 처벌법을 개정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가정에서의 이런 문제를 보호하고자 한 거였는데 지금은 이게 교사의 여러 가지 교육적인 생활 지도마저도 할 수 없게끔 막는 장치가 되었기 때문에 이게 정말 없어져야 한다라고 저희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수업하는데 방해하는 학생이 있다면은 그 학생이 다른 친구들이 수업을 제대로 들을 수 있게끔 조용히 시키거나 돌아다니면서 방해를 하면은 그러지 못하도록 하는 것을 저희는 교육적으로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러한 행위조차도 아동학대로 걸어버릴 수 있는 소지가 지금 너무 많은 거죠, 현재 법안이.
교권을 보호하는 장치는 턱없이 부족하고 교사의 책임과 의무만 가득한 상황. 교육부는 교사가 정당한 교육활동을 할 수 있도록 다양한 교권 보호 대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교육부가 발표한 고시안에는 교사가 학생에 대해 전문가의 개입이 필요하다고 판단할 경우 학부모에게 검사와 상담, 치료를 권고할 수 있다는 내용이 담겼고, 학부모가 교원에게 상담을 요청할 때는 일시와 방법 등에 대해 사전 협의를 하도록 했습니다. 또한 교원은 근무 시간과 직무 범위 외의 상담을 거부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외에도 교사는 학생이 휴대폰 등 수업에 부적합한 물품을 사용할 때 주의를 주거나 압수할 수 있도록 해 수업 방해 학생을 제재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교사들이 무엇보다 강조하는 아동학대 관련법 개정안은 여야 이견이 적은 만큼 조속히 국회를 통과할 것으로 보입니다. 부산시 교육청에서도 선제적으로 교권 보호 대책을 발표하는 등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교권보호위원회가 열리기 전에도 변호사 상담이라든가 변호사 지원을 해서 선생님이 어, 그러한 일로 혼자서 끙끙 앓고 고민하지 않도록 어, 할 예정이고, 일단 피해를 입은 선생님을 회복시키는 게 훨씬 중요하기 때문에 그 치유에 관련된 치료비나 상담비 등도 저희들이 적극적으로 지원할 예정이고.
전국의 교사들이 교권 회복을 외치며 거리로 나서고 있습니다. 마음 놓고 소신 있게 바른 것을 가르칠 권리, 이 당연한 권리를 보장해 달라는 겁니다.
모욕과 명예훼손, 폭력과 협박 등 갈수록 늘어나고 있는 교권 침해 사례. 이런 환경에선 결코 건강한 교육이 이루어질 수 없을 것입니다. 학교 현장이 바로 서고 그 안에서 아이들이 좋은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모두의 고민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비티비 뉴스 박재환입니다.
남구가 노년층의 예술적 재능을 살리고 사회공헌으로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해 합창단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앞으로 이들이 어떤 울림을 줄지 벌써부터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김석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성악가들의 노래가 강당 안을 가득 채웁니다. 기계음이 섞이지 않은 목소리 자체로만 만든 울림입니다. 조화로운 음색으로 깊은 울림을 주는 합창. 이들은 남구의 시니어 합창단을 이끌 지도자들입니다.
먼저 남구 시니어 합창단의 창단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남구 시니어 합창단은 어르신들의 예술적 재능으로 남구 지역의 문화예술 발전과 지역 주민들의 삶의 질 향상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시니어 합창단 운영은 부산의 구군 중 남구가 유일합니다. 남구는 지난 유월과 칠월 지휘자와 지도자를 선발하고 팔월엔 오디션을 통해 단원을 뽑았습니다. 경쟁률만 이 대 일, 일기 단원은 남성 여덟 명과 여성 스물일곱 명 등 총 서른다섯 명. 연령대는 육십, 팔십 대로 평균 연령은 육십팔 세입니다.
남구 문화원에서 하는 합창단에 내가 참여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뭐 눈치껏 하니까 <laughs> 따라가겠습니다.
저는 이 합창단이 남구를 발전시키고 또 더 나가서 부산을 발전시키고 세계로 나가는 아주 남구 시니어 합창단이 거룩한 참 합창단이 됐으면 바람입니다.
남구 시니어 합창단은 매주 한 차례 모여 전문가 지도를 받으며 연습할 예정입니다. 이후 정기 연주회도 갖고 구의 각종 문화행사에 참여하며 실력을 선보일 계획입니다.
뭐 일단 즐겁고 모여서 기쁘고 행복하고 이게 제일 중요할 것 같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지금은 창단을 했지만 아, 내년에 당장 정기연주회는 좀 어려울 것 같고 한 내후년 정도 정기연주회를 계획하고 아, 내년에는 좀 작은 찾아가는 음악회 어, 그런 행사들을 저희들이 좀 계획하면서 좀 남구민들과 일단 좀 스킨십하는.
소년, 소녀 합창단과 여성 합창단에 이어 시니어 합창단까지 운영하게 된 남구. 남녀노소 전 세대가 어우러져 만들어낼 울림이 어떤 감동을 선사할지 벌써부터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김석진입니다.
사상구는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부산 서부 버스터미널 인근을 금연거리로 지정해 운영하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그 범위를 확대했습니다. 하지만 금연구역에 대한 단속 상황을 보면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 의문입니다. 박철우 기자입니다.
금연거리로 지정된 부산 서부 버스터미널. 하지만 여기저기 담배 피는 사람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 흡연 금지 구역이라는 문구가 적혀 있지만 아랑곳하지 않고 담배를 피우기 일수. 거리 바닥과 배수구는 담배꽁초가 수북합니다. 이런 가운데 사상구가 제이 호 금연거리 연장과 범위를 확대해 그 실효성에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 부산 서부 버스터미널 광장과 도시철도, 이 사상역 삼, 사, 오, 육 번 출구, 이 기존 금연거리 구간에 터미널 후문 일대 양방향 도로 이백사십이 미터가 새롭게 연장됐습니다. 이번에 금연거리 구간 연장은 지난 삼월 지역 주민 등 육백십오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에서 팔십칠 퍼센트가 찬성하면서 이루어졌습니다. 올해 시월 십팔일부터 이곳에서 담배를 피다 적발되면 과태료 오만 원이 부과됩니다. 하지만 금연구역에 대한 단속 상황을 보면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 의문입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 부산 서부 버스터미널 인근이 금연거리로 지정됐지만 과태료가 부과된 건 그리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금연 지도원 선생님들이 이제 흡연자를 만날 때는 이제 그 공무원은 아니시니까 신분상 이제 계도를 하고 이제 단속반이 나가면은 이제 과태료 부과가 됩니다.
갈수록 확대되는 금연구역이지만 지정 확대만 하고 관리는 뒷전입니다. 지정 취지를 살릴 수 있는 보다 실효성 있는 대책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비티비 뉴스 박철우입니다.
일 일부터 경부선 에스알티 주중운행이 왕복 사십 회에서 삼십오 회로 축소됐지만 부산에서 수서 좌석 예매 할당량은 늘어나게 됐습니다. 부산시는 국토부와 에스알과 협의한 결과 에스알티 경부선 주중 부산에서 수서 좌석 예매 할당 비율을 높여 하루 평균 만 삼천일 석에서 만 삼천삼백구십이 석으로 삼백구십일 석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케이티엑스 부산에서 서울 운행 횟수도 현재 주중 왕복 오십 회, 주말 육십이 회에서 각각 삼 회씩 증편할 계획입니다. 부산시는 에스알티의 예매 할당 좌석수의 확대 운영 등으로 시민 불편은 다소 덜게 됐다며 수서발 고속열차의 운행 증편은 계속해서 국토부에 요청하기로 했습니다. 사하구가 올해 십일월까지 찾아가는 노무관리 컨설팅을 운영합니다. 사하구 소재 오십 인 미만 소규모 사업장을 대상으로 공인노무사가 직접 방문해 근로계약서 작성법 등 노무관리 전반을 지원합니다. 희망하는 사업장은 사하구 일자리 통합지원 플랫폼 또는 일자리 복지과로 신청하면 됩니다.
낙동강을 횡단해 안정적인 수돗물을 공급하는 국내 최장 쉴드 공법의 하저터널이 준공됐습니다. 구월부터 본격 운영에 들어갑니다. 김윤정 기자입니다.
부산시 강서 낙동강교와 나란히 설치된 낙동강 횡단수강교. 부산시 하루 평균 수돗물 생산량 백만 오천여 톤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팔십오 년 준공돼 노후화 등 지진과 풍수해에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부산시 상수도 사업본부가 안정적인 수돗물 공급을 위해 강서구 대조동에서 사상구 삼락동을 가로지르는 낙동강 횡단 하저터널을 준공했습니다. 하저터널 시설 규모만 상수도관 길이 천삼백육십사 미터, 직경 이천이백 미터에 달합니다. 국내 상수도 분야 최초로 쉴드 티비엔 공법을 적용한 것으로 지난 사 년간 총 사업비 삼백오십억 원이 투입됐습니다.
굴삭기계 전면에 커터 헤드를 회전시켜서 토사를 굴착하고 터널 벽면에 콘크리트 블록으로 벽체를 형성하여 터널을 굴진하는 방법입니다. 어, 이번에 낙동강 횡단을 할 수 있는 유일한 터널 굴진 공법을 채택하여서 부산 시민의 수돗물 공급에 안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지진과 홍수 등 대규모 재난에도 단수 걱정 없이 안정적인 수돗물 공급이 기대됩니다. 비티비 뉴스 김윤정입니다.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로 수산물 먹기를 꺼려하는 시민들이 늘고 있습니다. 기장군은 수산물 안전성을 확보하기 위해 지자체 차원에서 방사능 검사를 강화하고 나섰는데요. 기장수협과 손을 잡고 수산물 위판장에서 수산물 유통 전에 방사능 검사를 진행합니다. 안수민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기장군 대변항에 있는 수산물 위판장입니다. 당일 아침 기장 앞바다에서 잡은 삼치가 얼음물에 담겨 있습니다. 기장수협 방사능 검사 담당자가 무작위로 생선을 건져 올린 뒤 시료 채취 봉투에 담아 방사능 검사 장소로 가져갑니다. 시료 생선은 잘게 잘린 뒤 검사 장비에 들어갑니다. 기장군이 올해 칠월 말 위판장 삼 층에 방사능 핵종 검사 장비 두 대를 설치하면서 현장에서 바로 검사가 가능해졌습니다.
큰 어종의 경우는 천 밀리리터로, 그리고 작은 어종의 경우는 사백오십 밀리리터로 측정하고 있습니다.
방사능 핵종 검사 장비는 세슘과 요오드 등의 농도를 측정합니다. 이날 검사에서는 모든 시료에서 세슘과 요오드 등이 검출되지 않았습니다. 위판장은 불검출이라는 결과를 통보받은 뒤 생선을 유통합니다.
시료 채취부터 검사, 결과 통보까지 전체 과정에서 걸린 시간은 한 시간 삼십여 분입니다.
위판되는 수산물은 동일한 조건을 가진 조업구역에서 같은 상태의 수산물로 어획되기 때문에 경매 시간을 고려해가지고 우선 출하되는 수산물을 시료를 채취해가지고 검사하고 있습니다.
측정 결과에 대한 정확성을 높이기 위해 한 달에 두 번은 부경대학교 방사선과학기술연구소에 의뢰해 교차 정밀 분석이 진행됩니다. 어민들은 판매하는 수산물에 대한 검사를 매일 받고 있다며 우리 수산물을 믿고 먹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우리가 어민들이 고기를 잡아도 소비자들이 회수를 시켜줘야만이 먹어줘야만 우리가 저 고기를 잡아가 판매를 할 거 아닙니까? 안전하게 먹거리를 만들어서 판매를 하기 때문에 많이 드시면 고맙겠습니다.
수산물 안전성에 대한 소비자들의 신뢰를 잃지 않기 위해 어민들이 안간힘을 쏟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안수민입니다.
구월부터 전국 어린이 보호구역 여덟 곳을 대상으로 시간제 속도 제한이 적용됩니다. 어린이 보행자가 적은 시간대에 제한 속도를 완화하는 게 핵심인데요. 경찰은 당초 모든 스쿨존에 적용하겠다고 밝혔지만 하루 만에 이를 번복해 지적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송태웅 기자의 보도입니다.
부산의 한 초등학교 앞 도로, 어린이 보호구역이지만 차량들의 속도는 규정 속도 삼십 킬로미터를 훨씬 웃돕니다. 등교 시간인 오전 여덟 시부터 아홉 시와 하교 시간인 낮 열두 시부터 오후 세 시를 제외하면 나머지 시간대는 시속 오십 킬로미터로 완화 조치했기 때문입니다. 일명 스쿨존 시간제 속도 제한으로 지난 일월부터 시범 운영되고 있는데 시민들의 반응도 다양합니다. 아이들의 교통안전이 최우선이라는 의견과
차들이 좀 급하게 내려오면 아무래도 좀 제가 나가서 수신호 해봐도 조금 위험한 걸 위험을 많이 느낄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삼십 킬로미터는 무조건 삼십 킬로미터 해야 된다고 봅니다.
보행자가 거의 없는 심야 시간까지 적용하는 건 지나친 규제라는 지적입니다.
차도 밀리고요. 차 삼십 킬로미터 나오니까 차가 많이 밀리잖아. 학교 등교, 등하교 시간에만 저, 저 고려해주고 나머지는 한 오십 킬로미터 나야 돼.
경찰은 다음 달부터 서울과 부산, 인천 등 전국 여덟 곳의 스쿨존에서 시간제 속도 제한을 시행할 방침인데 부산도 효과를 지켜본 뒤 확대 시행할 방침입니다.
어린이 교통안전을 저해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조금 계속적으로 규제를 합리적으로 개선할 필요가 있다는 의견이 계속 제기되어 왔습니다. 검토한 다음에 인근 거주민과 학교 측 의견을 수렴하고 예산 등을 지자체와 협의한 다음에
이런 가운데 경찰청은 지난 이십구일 스쿨존 속도 제한 규정 완화를 본격 시행한다고 밝혔는데 전국의 모든 스쿨존이 아닌 시범 운영이 이뤄지는 여덟 곳만 정식 운영하겠다고 정정하면서 비판을 받기도 했습니다. 당장 다음 달부터 시행되는 스쿨존 시간제 속도 제한이 보행자 안전과 운전자 편의를 동시에 충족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에이치씨엔 뉴스 송태웅입니다.
이어서 포토뉴스입니다. 부산시 남구는 지난 이십구일 육이오 참전용사 고 박동식과 고 최우경 그리고 고 김돈화님의 유가족에게 화랑무공훈장과 기념패를 전수했습니다. 수영구 광안일동 주민자치위원회는 지난 이십육일 반려동물 산책 시 환경정비 활동을 실시할 아홉 팀의 반려세대를 초청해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깨끗한 골목 만들기 발대식을 가졌습니다. 사상구 엄궁동 마을복지계획단은 지난 이십사일 소외된 이웃 없는 정이 넘치고 활기찬 엄궁동을 만들고 어르신들의 활기찬 여가 생활을 지원하기 위해 찾아가는 웃음치료 프로그램인 웃음팡팡 엄궁 노락실을 진행했습니다. 사상구 주례삼동 행정복지센터는 본인에게는 필요하지 않지만 재사용 가능한 물품을 필요한 주민들이 자유롭게 가져갈 수 있도록 행정복지센터 내 입구에 릴레이 공유박스를 마련해 무료 나눔을 펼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북구 화명이동 마을복지계획단은 오는 십이월 말까지 관내 독거노인과 복지위기가구에 매월 일 회 밑반찬을 직접 조리해 전달하는 다같이 함께 마음 담아 쩡 사업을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비티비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